할리우드 스타들에게 집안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바로 유모 스캔들이야. 겉으로는 완벽한 배우, 완벽한 가정처럼 보여도 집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거든. 대표적으로 에단 호크, 우마 서먼과 영화 같은 사랑으로 결혼했지만 결국 유모와 엮여 파국. 본인은 끝까지 부인했지만 이혼 직후 그 유모와 사귀기 시작했고 지금은 20년 넘게 부부로 사는 중. 진짜 레전드는 주드로. 2000년대 초반 시에나 밀러와 약혼하며 핫커플로 주목받았지. 그런데 유모와의 불륜이 들통난 거야. 주드로는 직접 사과문을 발표하며 시에나와 아이들에게 미안하다고 인정했어. 그 일로 이미지 추락, 약혼도 깨지고 말았지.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도 아내 마리아 슈라이버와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가정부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아 10년 넘게 숨겨온 거야. 결국 사실이 밝혀지고 결혼 생활은 산산조각. 터미네이터도 집안 문제는 못 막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충격이었어. 벤 애플렉 역시 제니퍼 가너와의 행복한 가정이 있었지만 유모와의 불륜설이 터지고 알코올 문제까지 겹치며 결국 이혼. 결국 스타들은 늘 바쁘다 보니 아이를 돌봐주는 유모나 가정부와 가까워지기 쉽고 그만큼 위험도 커지는 거지. 그래서 할리우드에서 유모 스캔들은 훨씬 더 파급력이 크고 배우들의 커리어에도 직격탄.